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자. 패배를 딛고 반드시 승리하자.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이십 년 민주당원 이재명이 민주당의 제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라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들께서는 저 이재명에게 압도적인 정권 탈환을 통해 내란과 퇴행의 구시대를 청산하고 국민 주권과 희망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불안과 절망, 고통 속에서도 한가닥 희망을 안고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라는 역사에 없는 압도적 지지로 저를 대통령 후보로 선출해 주신 것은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와 안전, 그리고 회복과 성장, 통합과 행복을 실현하라는 간절한 소망 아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미안합니다. 죄송하고 또 죄송합니다. 얼마나 괴로우셨습니까? 그간 얼마나 간절하셨습니까? 당원과 지지자, 국민의 하나된 마음 앞에 절박함을 넘어 비장함까지 느껴집니다. 가늠조차 어려운 무거운 책임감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패배를 딛고 반드시 승리하라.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라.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살려내라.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라. 이백오십만 당원 동지 여러분과 민주당을 지지하는 수천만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내린 지상명령 맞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 이재명은 민주당의 후보이자 내란 종식과 위기 극복, 통합과 국민 행복을 갈망하는 모든 국민의 후보입니다. 더 낮은 자세로 정치의 사명이자 대통령의 제일 과제인 국민 통합의 책임을 확실하게 완수하겠습니다. 불평등과 절망, 갈등과 대결로 얼룩진 이 구시대의 문을 닫아버리고 국민 대통합으로 희망과 사랑이 넘치는 국민 행복 시대를 새롭게 활짝 열어제치겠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위해 이재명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의 승리를 만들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 새로운 희망의 길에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대선은 대한민국이 국민 통합을 통해 세계를 선도하는 나라로 우뚝 설 것인지, 파괴적인 역주행을 계속해서 세계의 변방으로 추락할지가 결정되는 역사적 분수령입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대결이 아니라 미래와 과거의 대결입니다. 도약과 퇴행의 대결입니다. 희망과 절망의 대결이자 통합과 분열의 대결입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복합 위기가 우리 앞에 몰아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간 국민 경제는 벼랑 끝으로 내몰렸습니다. 물가는 치솟고 실업과 폐업이 늘었습니다. 진짜 대한민국, 오늘부터 그 역사적인 발걸음을 함께 시작합시다. 그 위대한 항로의 중심에 저 이재명이 함께 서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위대한 국민과 함께해서 역사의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해서 자랑스럽습니다. 민주당의 명령, 국민의 명령을 받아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국민의 염원, 당원의 소망을 따라 새로운 대한민국 꼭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윤여준 전 장관님한테 우리 선대위를 전체적으로 한번 맡아주십사 부탁을 드렸는데 다행히 응해 주셨습니다.